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사랑 내 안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보라 하시네. 바다보다 더 깊은 주님의 사랑 내 앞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향하여 나가라 하시네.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것, 죄 앞에 무너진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 온 세상 위로 주님의 사랑 전하네. 내 삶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아멘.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사랑 내 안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보라 하시네.
바다보다 더 깊은 주님의 사랑 내 앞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향하여 나가라 하시네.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것, 죄 앞에 무너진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 온 세상 위로 주님의 사랑 전하네. 내 삶보다 귀한 분 그 이름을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 한없는 그 사랑, 오직 예수 그 이름 온 땅에 외치네. 메마른 땅 위에 주님의 사랑.
오늘도 우리 주님의 말씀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월요일부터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배우고 그 안식일의 정신이 생명임, 생명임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화요일에는 주인된 삶은 나를 드러내지 않는 것임을, 또 섬김의 자세도 나를 드러내지 않는 삶임을 배웠습니다. 이 배경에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한 명은 바리새인입니다. 그들은 무리로 등장합니다. 바리새인은 예수님의 뒤를 쫓기는 하지만 언제나 예수님을 허물고 부인하기 위해서 쫓는 것이지 실제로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쫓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오늘도 바리새인은 등장하죠. 바리새인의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째로 규칙과 형식에만 얽매였던 신앙인이었습니다. 이들은 구약시대부터 정리된 율법을 지키고 살았어요. 그리고 그것이 옳다고 믿었어요. 규칙에 집착하다 보니까 실제로 자기 삶에 하나님의 정신, 그 안식일에 참된 정신인 생명과 사랑이 빠져 있음을 전혀 몰랐어요. 두 번째로 바리새인의 특징은 집요하고 자기 고집을 절대로 꺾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신기하게도 끝까지 예수님을 쫓아가고 판단하고 빌미를 잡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미련한 고집 덩어리였습니다. 세 번째로 그들은 철저한 외식주의자였죠. 외식주의자라 함은 실제 신앙생활이 남들 보이는 데만 급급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내 모습은 뭔가 거룩해 보이고 남들에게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은 막 알리고 싶고 또 반대로 남들이 하고 있는 일에서는 꼬투리만 잡아내는 이런 신앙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바로 어제 섬기는 자가 어떤 존재인지를 살펴본 것과 대비해보면 완전히 다른 극과 극의 인물임을 알게 되죠. 섬기는 자, 종의 마음은 드러내지 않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는 반면에 외식주의자인 바리새인에게 있어서는 언제나 말끝마다 자기 행위를 강조하고 내가 했고 내가 이루었다 라는 말을 반복하고 또 규칙과 형식에 얽매여서 보다 중요한 하나님의 정신을 늘 잃어버리는 사람들이었으면서도 자기 고집은 꺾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까지도 바꿀 수 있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쫓아와도요, 그들에 대해서 거부하지 않으시고 늘 이야기를 나눠주시죠. 니고데모는 대표적인 바리새인이었다고 하죠. 그런데 바로 이 사람에게도 예수님은 거듭나야 한다고 친절히 설명해 주셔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표적 바리새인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가 부활해서까지도 만나주심으로 자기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쫓는 삶으로 거듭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리새인의 특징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어쩜 바리새인 같은 사람 아닌가? 고집도 세고 규칙과 형식에만 얽매여서 뭔가 하나님의 정신, 사랑이 없는 거 아닌가? 난 남들한테 보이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닌가? 왜 나는 자꾸 남들의 부족한 면만 지적하고 보이지? 여러분, 설령 우리에게 그러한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도요, 우리는 바리새인과 같은 신앙인들의 또 다른 무서운 내면을 발견하는데요. 오늘도 여전히 고집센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를 만나서 고쳐주고 계셨어요. 그걸 본 광경, 그 광경을 본 무리들이요, 모두 놀란 거예요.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외치고 있어요. 대다수의 사람들은요, 그걸 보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믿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걸 보고도 결론을 달리 내리더라는 거예요.
그 결론이 참 기가 막혀요. 바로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을 힘입어야 쫓아내기 때문에 이거는 <laughs> 귀신의 힘을 빌린 거다. 이런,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똑같은 현상을 보고 결론을 달리, 내, 달리 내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똑같은 현상을 보고 믿음의 결론을 내리는 사람이 있고 사랑의 결론을 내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똑같은 모습을 보고 언제나 트집을 잡고 믿음과 정반대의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 바알세불은 파리의 왕으로 알려져 있어요. 파리 형상의 신입니다. 파리라는 게 뭐죠? 더러운 오물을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러운 귀신의 대표적인 것을 의미하죠. 이 바알세불이 처음 등장하는 것은 열왕기하 일 장 이 절에 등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경은 아하시야 왕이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이 듭니다. 다친 거예요. 사자를 이제 보냅니다. 밑에 부하를 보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 좀 봐라. 이런 얘기를 해요. 완전한 우상신을 섬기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 이걸 본 하나님이 완전히 화가 나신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를 불러서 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지금 거기에다가 물으러 가냐? 이 정말 바보 같은 놈아. 이렇게만 화를 내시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있는 나라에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왕이 자기가 좀 다쳤다고 해서 지금 바알세불한테 빈다는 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지금 그와 같이 똑같은 모습을, 말도 안 되는 모습을 자칭 율법에 통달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외식주의고 굉장히 경건한 신앙생활을 한다고 알려져 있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보여준 이적을 보고 귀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좀 웃기기도 하고 마음 아프죠. 그러니까 자기들의 무의식 깊은 내면에는요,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두려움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남의 하는, 남이 보이고 있는 신앙생활을 보고서는 막 비판하고 판단해 놓고 나서는 실제로 자기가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 나타날 때는 두려움이 가득한 내면에 그 모습들이 드러나기 시작을 해요.
자, 여러분, 우리는 우리 내면에도 이러한 모습이 없는가 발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실제로 갑자기 뭔가 조금만 어두워져도 두려워서 어쩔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고요. 하나님은 어둠과 빛을 창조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어두우면 사탄이 지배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사탄은 어떤 존재인가? 욥기 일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사탄은 하나님께 완전히 굴복하는 존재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완전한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인간에게 물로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가셨던 것은 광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시험을 받기 직전에 성령에게 이끌리어 혹은 성령에게 내모셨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만났던 그 사탄도 마귀도 철저히 성령의 컨트롤하에 있는 거예요. 그것을 믿는 자는 날마다 승리인 거예요. 그럼 여러분, 날마다 시험받는 우리 인생에 설령 사탄의 시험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탄은 성령을 통해 굴복당하게 되는 존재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돼요. 믿는 자에게 있어서는 세상 앞에서 어떤 두려움도 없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건 두려움 없이 담대히 나아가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 뭔가요? 폭풍이 쳐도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바다 위에서 파도가 쳐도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모습 보여주시죠? 제자들은 다 자, 뭐 난리가 났지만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신 것처럼 우리 인생이 망망대해 위에 놓려져 있는 조각배라 할지라도 파도가 일렁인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자는 평안한 거예요. 우리 앞에 홍해가 가로막아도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내게 설령 지팡이밖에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보면요, 정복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골리앗을 보면 내 물맷도, 내 물맷돌을 꺼내드는 거예요. 성전 미문 앞에 영적 앉은뱅이를 보면 성령의 능력으로 일으켜 세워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늘 음부의 권세와 맞서는 곳입니다. 음부의 권세를 피하는 것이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섬기고 교회의 사역에 있어서 사탄의 시험을 두려워하시면 어떠한 일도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시험도 우리는 성령 안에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예수 안에 있을 때 기쁨으로 감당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청소년부 수련회 또 청년부 수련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늘 반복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어떤 시험을 주셨어요? 이럴 때마다 여러 가지 형태의 시험을 주셨어요. 깨어, 깨어 있으셔야 합니다. 수동적으로 맞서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맞서시길 바랍니다. 반면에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 한 가지 더 깊은 묵상을 하게 됩니다. 어, 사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나, 즉 귀신이 귀신을 쫓아내나, 예수님께서 사탄을 쫓아내나 쫓겨나게 되는 결론은 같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십육 절 말씀에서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서로 분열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분열됐기 때문에 결론적인 모습은 온전한 모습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반면 예수님의 능력으로 쫓아낸 이 사람의 모습은 온전해진 거잖아요. 사탄에게 능력이 있어서 설령 귀신을 쫓아냈다 할지라도 결코 온전한 모습이 되지 않고 분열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드러나고 충돌되는 거예요. 반면에 주님의 능력은요, 내 마음에 있었던 죄가 빠져나가게 하는 거예요. 세상의 힘이 빠져나가요. 산산조각 나듯이 내 세상의 기존의 생각들이 사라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이루어졌다고 얘기했던 것처럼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면 하나님 나라는 이미 그 사람 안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앉은자리 기도회를 드리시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자아가 바뀌기 시작해요. 내 안에 그토록 꿈틀대던 소유에 대한 욕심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비록 그 사람의 생활 반경은 조금 가난해지고 궁핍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힘이 지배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토록 꿈틀거리던 성공과 명예에 대한 소유의 힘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해요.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토록 율법주의, 율법주의적이었던 내 삶에서 남들을 바라볼 때 자유함이 생긴다? 그 사람 안에 이사야 십일 장에 하나님 나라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남을 판단하기만 하던 삶이 이제는 늘 남을 보면 오히려 부족한 내 모습이 보인다? 그 사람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임한 줄로 믿습니다.
이전까지는 어두운 곳에 있지만, 있기만 해도 마음이 불안하고 착잡하고 그랬는데 이제 어둠 앞에서도 빛 앞에 있듯이 당당한 사람입니까? 천국이 임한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세상 친구들 만나면 그저 나를 이해해주지 못하는 게 짜증이 나고 싫고 얘는 왜 이렇게 나랑 다를까 이런 마음 때문에 불안했다면 이제는 달라요. 오히려 그들을 만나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예수님을 믿자, 그리고 거절당해도 그를 향한 마음에 긍휼과 사랑만 남는다면 그 사람 마음엔 천국이 임한 것입니다. 사탄의 영은 분열이거든요. 예수의 영은 사랑이거든요. 화평이거든요. 이전까지는 리더의 자리, 섬김의 자리에 있으면 나를 드러내고 내가 한 일을 이야기해야 뭔가 될 것 같은데 이제는 그것이 오히려 불편해지고 나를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섬길 때 능력이 더해지는 게 느껴지고 기쁨이 넘치기 시작한다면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리더의 자리가 아니고 섬김의 앞자리가 아니라 할지라도 지금 현재 나보다 나이가 어리고 경력이 짧은 저 사람이 섬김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심지어 그 하는 일을 봤을 때 서툴게 보인다 할지라도 나보다 나아 보이는 거, 그저 나는 함께 예배해주고 순종하는 것이 오히려 기쁜 거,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를 이미 이루었다 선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